안녕하십니까, 연신내점 이관희 트레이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신내점 임재현 팀장입니다.
왼팔 진 뒤로 좀 겸손해진 것 같아요.
감사해야 됩니다.
Ready go!
아!
오.
모든 결승전까지 다 2초 코드 지킨 거 아닙니까? 결승전.
이제 안 버티려고 하는 것 같은데.
2초, 2초.
저분
최대한 빨리 넘기고
너무 아픈데?
전 대진이 너무 안 좋아. Ready go!
안녕하십니까, 김재우 트레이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형원트레이너입니다.
자,
과연? 과연?
자, 힘 빼고 ready go!
<laughs> 안쓰러워, 안쓰러워.
이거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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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아, 안 돼.
다시. 얼굴, 얼굴. Ready go!
아.
와.
그다음이
안녕하세요. 연신내점 윤교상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신내 지점 이현준트레이너.
다시 얼굴, 얼굴. 자, ready go! 자, ready go!
오.
오케이.
두껍다, 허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김도은 트레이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은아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른손. 어깨만 가운데가 여기 가운데군요. 자, 준비, ready go!
오! 아, 오른손은 다르다.
오른손이 메인. Ready go!
오! 한 번 더 하셨어, 한 번 더 하셨어.
처음 잡아보는 거 못 가네요.
어우.
아까
오른손.
오케이. Ready go!
우와.
우와.
농락당하는 느낌이야. 오, 롤러코스터 탄 것 같아. 오, 진짜로. 걸레된 것 같아. 걸레된 것 같아. 와. 영광입니다.
아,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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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자, ready, go!
수고하셨습니다.
Ready, go!
아.
오.
아. 이쪽 다쳐가지고.
끝난다고.
아.
그런 핑계는 먹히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잘 섞여있지.
자, 얼굴만, 얼굴만, 얼굴만. 자, ready, go!
와.
오케이.
조용하다.
Ready, go!
오.
진짜 안 좋은 자세인데. Ready, go!
오.
봤어요?
완전.
와, 잘했다. 빠르게 갈게요. Ready, go! 아, 아파.
아, 미끄럽다. 아, 너무.
자, ready, go!
와!
오케이, 했다. Ready, go! 끝. 감사합니다.
못하겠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되나? 본인 손가락은 먹어도 되는데 남 손가락만 안 먹으면 돼요. 좀 빠지지 않게끔 하세요. 아까처럼. 잘 빠지니까 좀 안쪽에 숨겨봐요. 자, 안에서 얼굴만, 얼굴만.
벌써부터 막 땡기고 있어. 서로 난리가 났어 지금.
Ready, go!
아, 뭐 얼마 센지 알겠죠?
겁나 세.
그래 내가 들렸다 놨다 들렸다 놨다 한 거야 내가 저거에.
오른팔 겁나 세.
그 롤러코스터 탄 거 같다니까 진짜로.
버티면 팔꿈치 나가요.
아, 힘들긴 힘드네.
아, 오른팔 반심을 해보시면 팔이 나가가지고. 얼굴 살짝. Ready, go!
와.
예.
예!
나도 넘어갔는데 퍽 가지고 바로. 뭐 하십니까, 한희쌤?
롤린 영상 보고 있습니다.
롤린이요? 아주 맨날 롤린에 빠져 있군요. 자, 이번에 팔씨름 1등 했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무것도 네.
소감. 팔씨름 1등 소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라고요?
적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제가 당연히 이기는 겁니다.
당연히 이기는 거예요?
지면 이상은 아니니까.
자, 이제 다른 지점이랑 또 이제 결선을 치러야 되는데 어떤가요, 결과? 어떻게 예상하고 있나요?
일단은 비교 대상이 안 되고 일단은 당연히 이기는 거기 때문에 잘 하고 오겠지만 상대방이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팔 한번 근육 보여주십시오. 팔 근육.